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간 알코올과 노화를 연구해온 김재훈 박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적당한 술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믿고 계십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는 혈액순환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죠. 특히 우리나라 전통주인 막걸리나 약주 같은 발효주는 몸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30년간 알코올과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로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65세 이후에는 그 믿음이 치명적인 착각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음주 습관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우리가 전통적으로 몸에 좋다고 생각했던 술일수록 오히려 더 무섭게 우리 몸을 해칩니다. 막걸리의 당분과 발효 부산물들, 와인의 알코올 농도, 심지어 프리미엄 증류식 소주까지도 65세 이후의 몸에는 예상보다 훨씬 큰 부담을 줍니다. 왜 65세가 기준점일까요? 이 나이를 기점으로 우리 몸의 알코올 분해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간의 효소 활동이 현저히 줄어들고 뇌세포도 알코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분들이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지금부터 제가 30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그 이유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음주 습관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내용 처음 들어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생각을 들려주세요. 제가 지난해 상담을 진행했던 장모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0세이신 분이었는데 평생 막걸리는 전통 발효식품이니까 몸에 좋다고 굳게 믿고 계셨습니다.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막걸리가 유산균도 많고 쌀로 만든 자연식품이라는 인식이 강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저녁 식사 후에 막걸리 한두 잔씩은 꼭 챙겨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니까 죄책감도 전혀 없으셨고 오히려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가족들도 전통주니까 괜찮겠지 하고 별 말씀을 안 하셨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걸음이 예전보다 많이 느려졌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어 하셨어요. 더 심각한 건 기억이 자꾸 끊긴다고 호소하셨던 겁니다. 어제 한 일을 오늘 기억 못 하시고 며칠 전 만났던 사람 이름도 잘 떠오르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셨어요. 나이 들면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여기셨던 거죠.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가족분들이 걱정돼서 저에게 상담을 의뢰하신 겁니다. 자세한 검사를 해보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알코올이 주요 원인이었던 거예요. 매일 마시던 막걸리 속 알코올과 당분, 그리고 각종 발효 부산물들이 70세의 몸에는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사례가 우리 주변에 정말 흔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던 습관들이 나이가 들어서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경우거든요. 이 장모님께서는 제 조언에 따라 막걸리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처음 2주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저녁에 뭔가 허전하다고 하시면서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기억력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고 걸음걸이도 훨씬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앞으로 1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거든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건강은 정말 달라집니다. 이렇게 생활 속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65세 이후 몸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술의 종류와 그 위험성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65세 이후 술이 위험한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왜 지금 당장 끊어야 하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도 계속 술을 드시는 이유가 젊을 때의 경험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괜찮았으니까 지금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우리 몸은 65세를 기점으로 알코올을 처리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가장 큰 변화가 바로 간의 분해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65세 이후가 되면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인 알코올 탈수소효소와 알데히드 탈수소효소의 활동이 40% 이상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소주 한 병을 마셔도 다음 날 아침이면 말끔히 깨어 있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반병만 마셔도 이틀 동안 몸이 무겁고 머리가 아픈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서울 소재 한 연구팀이 65세 이상 주 3회 이상 음주자를 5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간 섬유화가 진행되는 속도가 비음주자보다 5배나 빨랐다고 보고했어요. 제가 만났던 68세 김영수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 소주 반병 정도는 거뜬히 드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소주 반병을 드신 후에 예전보다 훨씬 오래 숙취가 이어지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며칠이 지나도 속이 메스껍고 머리가 무겁다고 해서 검사를 받아보니 간 수치가 정상 범위를 훨씬 벗어나 있었습니다. 음주량을 줄이고 하루 물 섭취량을 늘려서 간 해독을 돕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간 수치가 정상이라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간은 70% 이상 손상돼야 증상이 나타나는 침묵의 장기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예전보다 술이 더 오래 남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미 간의 알코올 처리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심각한 문제는 뇌세포에 직접적인 손상을 준다는 점입니다. 술은 뇌의 해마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기억력 저하를 가속화시킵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고 과거 기억을 불러오는 역할을 하는 핵심 부위인데 알코올이 이곳의 신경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진행된 한 장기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후 지속적으로 음주를 한 그룹은 매년 뇌 용적이 2% 이상씩 감소했다고 보고됐습니다. 이는 정상적인 노화로 인한 뇌 용적 감소보다 3배나 빠른 속도예요. 72세 이정희님의 경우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이분은 평생 와인을 즐기셨던 분이에요. 와인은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매일 저녁 한두 잔씩 꾸준히 드셨죠. 그런데 최근 들어 가족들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손자, 손녀들 이름을 헷갈려 하시고 어제 있었던 일도 자꾸 까먹으신다고 하셨어요. 정밀 검진을 받아보니 알코올성 치매의 초기 단계로 진단됐습니다. 와인이 몸에 좋다는 믿음 때문에 매일 마신 알코올이 뇌세포를 서서히 파괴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루에 두뇌 훈련을 하는 것과 함께 반드시 금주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 줄어든 뇌세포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나신 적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음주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위험은 약물과의 치명적인 충돌입니다. 65세 이후가 되면 대부분 혈압약이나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등 한두 가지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약물들과 알코올이 만나면 독성이 배가 된다는 점이에요. 특히 혈압약과 알코올이 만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서 실신이나 쇼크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면 저혈당 위험이 크게 높아지고요. 국내 한 보건 연구 결과에 따르면 65세 이상 약물 복용자 중 음주를 병행한 그룹의 응급실 내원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배나 높았다고 보고됐어요. 70세 박순호님의 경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분은 고혈압으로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셨는데 평소처럼 저녁 식사 후 소주 한두 잔을 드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지러움을 호소하시더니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로 이송됐는데 저혈압 쇼크 상태였어요. 혈압약과 알코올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혈압이 정상 수치보다 훨씬 아래로 떨어진 거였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자칫 잘못됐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약을 드신다면 술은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아무리 가벼운 음주라고 해도 약물의 효과를 방해하거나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혹시 약 드시면서도 술은 괜찮겠지 하고 마셔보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정말 위험한 일이었다는 걸 아셔야 해요. 네 번째는 맥주에 들어있는 퓨린 성분이 신장에 주는 부담입니다. 많은 분들이 맥주는 도수가 낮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맥주만의 독특한 위험이 있어요. 맥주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다른 주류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거든요. 퓨린은 우리 몸에서 분해되면서 요산을 만들어내는데 이 요산이 혈액 속에 쌓이면 통풍을 일으키고 신장에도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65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시기인데 여기에 맥주까지 더해지면 신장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맥주 애호가들의 신장 질환 발생률이 소주 애호가들보다 1.8배나 높았다고 보고됐어요. 맥주 특유의 퓨린 성분 때문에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더 크다는 뜻이죠. 69세 정호성님은 평생 맥주를 즐겨 드셨던 분이에요. 특히 여름철에는 시원한 맥주 한 캔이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유일한 낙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발가락과 발목 부위에 극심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관절염이라고 생각하셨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걷기도 힘들 정도가 됐어요. 검사 결과 통풍 발작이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요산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게 나왔고 신장 기능 수치도 좋지 않았어요. 맥주를 끊고 퓨린이 많은 음식들도 함께 피하면서 치료를 받으셨는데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몇 달이 걸렸습니다. 퓨린이 많은 음식과 술은 함께 피해야 하는데 맥주는 도수가 낮다고 해서 방심하기 쉬운 술이라는 점이 더욱 위험해요. 평소 맥주를 시원하게 즐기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신장 건강을 위해 끊으시는 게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건 증류식 소주의 치명적인 독성입니다. 요즘 프리미엄 소주라는 이름으로 전통 증류식 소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몸에 좋은 전통주라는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더 자주 찾으시는 분들이 늘고 있죠. 하지만 증류식 소주에는 희석식 소주보다 메탄올과 퓨젤류라는 독성 물질들이 훨씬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물질들은 특히 시신경과 뇌신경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요. 해외의 한 독성 연구에서는 증류식 소주가 시신경에 직접 손상을 준 사례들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75세 최은자님의 경우를 보면 정말 무서워요. 이분은 건강에 좋다는 프리미엄 증류식 소주를 가끔 드셨는데 어느 날 평소보다 조금 많이 드신 후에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도 시력이 회복되지 않아서 응급실에 가셨어요. 검사 결과 급성 시력 손상으로 진단됐고 원인은 증류식 소주 속 메탄올이었습니다. 메탄올은 소량이라도 시신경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독성 물질이에요. 다행히 빠른 치료로 큰 후유증은 피하셨지만 시력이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습니다. 프리미엄 소주라는 이름에 속지 말고 완전히 금주하셔야 해요. 전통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거든요. 적은 양이라도 치명적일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혹시 주변에서 전통 증류 소주가 몸에 좋다고 권하신 적 없으신가요? 그런 권유가 있더라도 절대 따르지 마세요. 이렇게 각 술마다 다른 위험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65세 이후에 몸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이해하셔야 해요. 이제는 이런 위험들을 넘어서서 어떻게 하면 생활 속에서 실제로 금주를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주를 결심하는 것과 실제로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술이 몸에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마시게 되는 이유가 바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30년간 수많은 분들의 금주를 도와드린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전략은 작은 대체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갑자기 술을 완전히 끊으려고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대신 술을 마시던 시간과 장소에서 다른 음료로 대신하는 습관을 만드는 거죠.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면 적응이 생각보다 쉽습니다. 특히 캐모마일 차나 라벤더 차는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술 대신 마시기에 좋아요. 물에 레몬 몇 조각을 넣거나 생강을 우린 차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처음 2주가 가장 힘들다는 겁니다. 몸에서 알코올을 찾는 신호가 계속 오기 때문에 허전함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시기만 넘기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저녁 식탁에 반드시 물잔을 올려두세요. 술잔이 있던 자리에 물잔을 놓는 것만으로도 시각적인 대체 효과가 생깁니다. 식사할 때 자연스럽게 물을 마시게 되면서 술 생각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오늘 저녁부터 실천해 보실 수 있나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 술자리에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혼자서 금주를 결심해도 주변 사람들의 권유 때문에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특히 우리나라는 술 문화가 강해서 거절하기가 쉽지 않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약을 먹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한다고 하면 대부분 이해해 주시거든요. 실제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거짓말도 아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운전자 역할을 맡는 것입니다. 모임에 가실 때 운전해서 가겠다고 미리 말씀하시면 자연스럽게 술을 피할 수 있어요. 가족 모임이나 친구 모임에서도 운전 때문에 못 마신다고 하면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거절을 미루면 결국 마시게 된다는 점이에요. 처음부터 확실하게 의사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생각해 보겠다거나 조금만 마시겠다는 식으로 애매하게 대답하면 결국 술잔을 잡게 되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거절해 보셨나요? 본인만의 거절 방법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대체 활동을 찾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시간에 술을 마시는 이유가 하루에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서예요. 그렇다면 술 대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다른 활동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저녁 시간에 30분 정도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면 술 생각이 많이 줄어들어요. 독서를 하거나 음악을 듣는 것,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움 때문에 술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족과 함께 바둑을 두거나 카드 게임을 하거나 함께 TV 프로그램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대체 활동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혼자보다는 함께 하는 활동을 선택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혼자 하는 취미는 자칫 우울한 생각에 빠지게 만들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전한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취미로 술을 대신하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번째는 가족의 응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금주는 혼자 힘으로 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가족들의 지지와 응원이 있으면 성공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실제로 가족의 지지가 있는 경우 금주 성공률이 80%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가족 모임에서 금주 결심을 직접 말씀하세요. 왜 술을 끊으려고 하는지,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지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대부분의 가족들은 여러분의 건강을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거예요. 주의할 점은 혼자 마음속으로만 결심하면 실패하기 쉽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선언할 때 책임감이 생기고 의지도 더 강해지거든요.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술이 있는 자리에 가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거나 술 대신 마실 음료를 미리 준비해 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이 여러분의 금주를 응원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 훨씬 쉬워져요. 가족분께 금주 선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 오늘 저녁에라도 이야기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몸의 변화를 꼼꼼히 기록하는 것입니다. 금주를 하면 몸에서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데 이런 변화들을 직접 확인하면서 동기를 유지하는 거예요. 금주 후 3일, 일주일, 1개월마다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기록해 보세요. 처음 3일간은 숙면을 취하게 되고 일주일 후에는 소화가 훨씬 좋아집니다.
1개월 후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수면의 질, 혈압 수치, 체중 변화를 매일 간단하게 기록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적어두시면 돼요. 숫자로 확인되는 변화를 보면서 금주의 효과를 실감하게 되거든요. 주의할 점은 눈에 띄는 변화가 늦더라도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개인차가 있어서 어떤 분들은 변화가 천천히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기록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변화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압 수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해 보세요. 금주 후 혈압이 안정되면서 약의 효과도 훨씬 좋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혹시 금주 후 달라진 몸 변화를 직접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작은 변화라도 기록하면서 확인해 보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이런 실천 방법들을 단계적으로 적용하시면 분명히 성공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해 보시면 생각보다 할만한 일이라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믿고 계시는 적당한 술이 건강에 좋다는 상식은 65세 이후에는 완전히 틀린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음주 습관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어요. 잘못된 상식들을 하나씩 짚어보면 막걸리가 발효식품이라서 몸에 좋다는 믿음이 첫 번째예요. 하지만 65세 이후에는 막걸리 속 당분과 알코올, 발효 부산물들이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뇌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와인이 심장에 좋다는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젊을 때는 항산화 성분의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65세 이후에는 알코올로 인한 뇌세포 손상이 그 어떤 이익보다도 훨씬 큽니다. 맥주가 도수가 낮아서 안전하다는 생각도 위험한 착각이에요. 맥주 속 퓨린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주고 통풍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프리미엄 증류식 소주가 전통주라서 몸에 좋다는 믿음은 가장 위험합니다. 메탄올과 퓨젤류 같은 독성 물질들이 시신경과 뇌신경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요. 반대로 올바른 관리 방법은 완전한 금주입니다. 65세 이후에는 그 어떤 종류의 술도 안전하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셔야 해요. 적당한 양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극명해요. 계속 음주를 하게 되면 간 기능이 급격히 나빠지면서 알코올 분해 능력이 더욱 떨어집니다. 뇌세포는 매년 2%씩 줄어들면서 치매 위험이 크게 높아지고요. 혈압약이나 당뇨약과의 상호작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갈 위험도 계속 증가합니다.
신장 기능도 악화되면서 통풍이나 신장 질환으로 고생하게 될 수 있어요. 시신경 손상으로 시력을 잃을 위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완전히 끊으시면 놀라운 변화들이 시작됩니다. 3일 내에 숙면을 취하게 되고 일주일 후에는 소화 기능이 개선됩니다. 1개월이 지나면 혈압이 안정되고 뇌 기능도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해요. 3개월 후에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6개월 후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1년 후에는 뇌세포 감소 속도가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면서 치매 위험이 크게 줄어들어요. 약물과의 상호작용 위험도 완전히 사라지면서 혈압약이나 당뇨약의 효과도 훨씬 좋아집니다. 신장 기능이 개선되면서 몸의 노폐물 배출도 원활해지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 저녁 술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셔보시는 겁니다. 레몬 한 조각을 넣거나 생강을 우린 차도 좋아요. 이 작은 변화가 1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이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처음 2주가 어렵지만 그 시간만 넘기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게 됩니다. 술잔 대신 물잔을 식탁에 올려두시고 가족들에게도 금주 결심을 알리세요. 혼자 힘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가족의 응원이 있으면 훨씬 쉬워집니다. 매일 몸의 변화를 간단하게 기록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숫자로 확인되는 변화를 보면서 금주의 효과를 실감하시게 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금주 후 몸에서 나타나는 놀라운 회복 변화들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순서로 몸이 회복되는지, 각 단계별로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설명해 드릴 예정이에요. 특히 금주 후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금단 증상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장기적으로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생활습관 전체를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종합적인 가이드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부터 금주를 시작하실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